안녕하세요. 2년간의 치열한 학업을 마치고 오늘 졸업을 맞이하게 된 EMBA 16기 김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졸업하는 프로페셔널 MBA 18학번 6기 최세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미디어 MBA 20학번 석광호입니다.
우리 KAIST 경영대학 EMBA 과정 입학을 하면서 제가 가졌던 목표를 충분히 달성하고 가는 것 같아서 내심 만족스럽습니다.
네, 먼저 이 자리에 오기까지 헌신적으로 저를 도와준 아내와 어머니께 감사한 마음이 들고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사실 이 자리에 모든 동기들이 같이 참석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그것에 대한 아쉬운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6기 동기 여러분께 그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축하한다고 인사말 전하고 싶습니다.
네, 기쁘기도 하고 아쉽기도 합니다. 아쉬운 점은 1년이란 기간이 짧다 보니 동기들과 더 많은 프로젝트와 활동을 하지 못하는 것이 아쉽고, 교수님께 더 많이 배우고 싶은데 더 이상 그럴 수 없는 것이 아쉽습니다. 그래도 졸업이라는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선 저는 데이터와 비즈니스를 연결하는 역량을 키우기 위해 정보미디어 MBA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배운 지식들이 아주 풍부했고, 그래서 다양한 각도에서 어떤 경영에 있어서 문제를 바라볼 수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일하는 데 활용을 해서 컨설턴트로서 능력을 십분 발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양한 분야에서 맹활약 중이신 우리 훌륭한 동기들과 이 협업으로 우리 진행했던 각 과목별 case analysis가 사실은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정말 힘들었거든요. <laughs>
매 순간이 제게 소중하고 즐거운 경험이었지만 그 중에서 경영대학 case competition과 경영자문 실습 프로젝트가 가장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
제 목표는 제가 입학 때부터 계속 말해왔던 내용입니다만 저는 한국형 프로스포츠 비즈니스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서 지난 2년의 학업 과정 동안 정말 제 자신에게 부끄럽지 않을 만큼 정말 충실히 저는 학업에 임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곳 KAIST 경영대학에서 이 소중한 경험들을 주춧돌로 삼아서 이제는 현업에서 그동안 꿈꿔왔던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힘껏 매진하겠습니다. 졸업을 앞둔 지금에 이르러서 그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니 제 스스로도 정말 놀랄 만큼 성장을 이뤘다고 생각을 합니다. 10여 년이 넘는 그 시간 동안 제가 다양한 업종에서 쌓았던 그 많은 경험들이 이곳 KAIST 경영대학 EMBA 과정을 거치면서 그 체계적으로 분류되고 강화되면서 그 예상치 못했던 그 인사이트, 어떤 시너지를 분명히 얻을 수 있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런 과정은 선순환을 이뤄서 지금 잘 제게 큰 힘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MBA 과정이라는 거는 교수님께서 모든 걸 주지 않습니다. 교수님께서 70을 주시면 나머지 30은 우리 동기들과 함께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면서 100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우리 KAIST 경영대학의 EMBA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그 중견 직장인 그리고 경영자분 그리고 창업을 꿈꾸고 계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도전하셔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MBA 진학을 고민하는 분들이라면 고민 끝에 만약에 파트타임 MBA 진학을 결정을 하셨다면 본인이 가져가고 싶은 value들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그게 가고 싶어하는 학교의 brand value일 수도 있을 거고 그 학교가 갖고 있는 네트워킹일 수도 있을 거고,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그 학교가 어떤 커리큘럼을 제공하느냐일 겁니다. 그 면에서 만약에 저와 같은 의사결정 과정을 거쳤고 또 학부적인 부분을 중요시 여기신다면 이제 카이스트의 PMBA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